네, 오늘은 제목 보시다시피 프랑크푸르트 가는 날이고요. 시간이 여섯 시 삼십팔 분입니다. 현재 짐을 다 여기다가 다 싼 상태고요. 방금 일어나서 이불도 정리 다 했습니다. 집 밖으로 나왔고, 아, 생각보다 춥네. 일단 짐은 요 가방 하나랑 이어폰, 핸드폰, 그리고 지금 입고 있는 옷 한번 차를 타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날씨가 되게 좋네, 뮌헨치고는. 여기서 이제 자동차가 나올 겁니다. 문 앞에서 대기하고 있네요. 오늘 목요일이라 그런지 사람들이 별로 없습니다. 아침 방학 시기이기도 하고. 근데 왜 안 나오는 거지? 오, 나온다 나온다. 그게 바로 제가 탈 아이트웬티입니다. 차가 굉장히 작은데 일단 뒷좌석에 타보도록 할게요. 너무 작은데. 어, 머리가 많이 헝클어졌는데 독일 휴게소고 저기에 제가 타고 온 차가 있습니다. 어? 안 추워. 안 추워, 안 추워. 아니, 먼저 들어갔다 나와, 나와. 나 그냥 여기 있을게. 약간 이 신발을 내가 신으면 좋을 것 같아. 근데 그거는 일단 가서 보자. 독일 휴게소 풍경. 와이파이 없을걸 여기? 네, 저희는 방금 휴게소에 나왔고 앞에 뽑기 기계가 있습니다. Ein Euro für ein Spiel. 일 유로당 일 회. 일 유로 있어? 없어. 근데 별로 그렇게 쓸모있는 물건이 있는 것 같진 않아. 저것 좀 마음에 드네, 저거. 어? 어. 뭐 하는 거야? 지금 형은 얼마나 남았는지 지도로 보고 있습니다. 올 때 많이 힘들었나 봐. 계속 차에서 토하려 하던데.
내 말이 그걸. General Consulat der Republik Korea.
지금 저희가 투표를 하러 가는 중인데 저기는 이제 화물차들이 쓰는 공간인데 없는 걸 보니까 지금 많이 한가로운 시간인 것 같은데 부모님이 나오시면 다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좀 오래 걸리네요. 현재 투표를 다 완료한 상태고 여기 태극기가 날리고 있습니다. 뽑았는지는 얘기 안 하겠지만 그래도 생애 첫 투표인데 독일에서 할 수 있다는 게 좀 좋은 것 같고. 아, 쪽팔려. 한국인 너무 많아. 아이, 오, 비행기. 와, 이렇게 가까이서 처음 보네.